예배 기도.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토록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가 주의 존귀한 이름을 부르며 이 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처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저마다 다른 삶의 여정을 지나 오늘 이 순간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긴 세월 먼 길을 돌고 돌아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며 누군가는 여전히 고민과 상처의 고통 속에 있지만 그래도 주님을 예배하러 이 자리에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병마의 고통 속에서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여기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육신은 쇠하고 마음은 지쳤지만 여기 이 자리 주님 앞에 앉아있는 이들의 믿음을 주님 귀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세상의 무게를 홀로 짊어지고 살아가기엔 너무나 작고 약한 존재입니다. 삶은 늘 뜻대로 되지 않고 기도해도 당장 변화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믿음을 붙드는 것조차 힘겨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임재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지쳐있는 우리의 어깨를 주님의 손으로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소리 없이 무너지는 마음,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통과 두려움, 말없이 참고 견디는 외로움을 주님께서는 아시오니 위로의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를 위해 기도하며 눈물 흘리는 부모의 마음도, 가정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애쓰며 살아가는 이의 고단함도, 미래가 보이지 않아 깊은 한숨을 쉬는 청년의 두려움도 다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위로의 손길을 얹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에 임하시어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찬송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가 단순히 우리의 형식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마른 뼈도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영혼 속에 불어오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들릴 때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게 하시고 찬양이 울려 퍼질 때 닫혀있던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며 기도의 순간마다 하늘문이 열리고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질병으로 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병상에서 가정에서 이 예배를 사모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나사로야 나오라 선포하셨던 그 말씀을 병상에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도 선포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 살면서 마음이 상한 자가 있다면 위로하여 주시며 신앙이 무뎌진 자가 있다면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무너진 가정에는 주님의 평화를 주시고 흩어졌던 마음엔 다시금 하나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져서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고 사람의 말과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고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 안에서 빛을 보게 하시고 그 빛으로 우리가 세상의 작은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따라가는 삶이 두렵지 않게 하시고 무슨 일이 있든지 그 안에 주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예배가 메마른 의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뜨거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룩한 변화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주의 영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께서 이 자리에 엎드린 모든 영혼에 임하시어 주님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살아온 모든 날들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 나그네 길 남은 여정도 주님과 동행하는 순례의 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